아, 네가 그랬잖아. 이젠 JDD 아니고 그냥 동네 아저씨라고. 혼자 해결하지 말고 같이 하면 된다. 믿을 구석이 생겨서 그런가? 증상이 없어졌어. 다 네 덕분이야.
<laughs> 야, 형님이 그런 사람이야, 짜샤. 어? 앞으로 잘해라. 뭘 그렇게 느끼하게 쳐다봐. 어이, 진짜.
진짜 고맙다고.
감사한 마음은 숫자로 표현하는 거래. 계좌 보낼게.
<laughs> 이따 저녁에 집으로 와. 황 장군이 오래.
나? 왜?
고맙다고 저녁 해준대.
아, 그래? 야, 그러면은 그 말로만 듣던 그 카레 김치찌개 먹을 수 있는 거야? 이야, 네가 그렇게 얘기했던 카레 김치찌개? 야, 이거 기대되는데. 응?